멋있어 보이는 직업 중에 하나인데, 현장에서 느끼는 거는 자율주행으로 가기까지 그동안 자동차 산업에서 일구어왔던 그 모든 기술을 집약하는 과정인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세일즈 플래닝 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동은 매니저입니다.
AI lab에서 근무 중인 김만동 연구원이고요.
인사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한승구 매니저입니다.
저희 HA 클레무브가 이 시장에서 최고가 될 수 있을 거로 그렇게 되기 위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왠지 기술을 연구하는 분야만 있을 것 같은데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세요?
세일즈 플래닝 팀은 일단 마케팅이랑 영업 관리로 크게 두 가지 나뉘는데, 저는 그중에서도 마케팅이랑 전시기획, 그다음에 매출 관리 업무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는 주로 지금 채용 담당하고 있고요. 신입이랑 경력 모두 다 지금 채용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영상 인식 파트에서 vision fail safe라는 기술을 맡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동차에 카메라들이 여러 개 있잖아요. 여러 개 있는 것 중에 어떤 카메라에 더러운 게 묻는다던가 비닐이 뭐 묻는다던가 그랬을 때 센서들의 상태들을 탐지를 해서 이게 지금 상태 불능의 상태다를 알려주는 그런 알고리즘과 로직을 연구하는 부분을 맡고 있습니다.
왜 자율주행에 관심을 가지고 일을 하시게 되었나요?
학부생 때는 전자공학과를 전공을 했고요. 석사 때는 로봇 내비게이션을 전공을 해서요. 그래도 연관 있는 자율주행 쪽으로 오게 됐는데, 제가 공부했던 부분이 인공지능, 머신러닝, 내비게이션, 주행의 자율성을 만드는 부분을 공부하다 보니까 거기에서 연관되어 있고 가장 인접해 있는 부분이 자율주행이고, 그런 인접해 있는 기술을 가장 돋보이게 쓸 수 있는 게 자동차 산업에서의 자율주행이어서.
학석사 다 정치 관련된 공부를 했었었는데, 정치를 전공을 했었던 이유가 뭔가 좀 국가에 도움될 수 있는 산업에서 일을 하고 싶었거든요. 네, 뭐 다양한 산업들이 있지만 그중에서도 자동차 산업이 가장 크다고 저는 생각을 했었고, 입사하기 전에 그 컨설팅 펌에서 인턴 생활을 했었는데 자동차 시트를 만드는 시트 제조사에 관련된 프로젝트를 맡았었어요. 그때 처음 자동차 부품이란 걸 알게 됐었고, 프로젝트를 하다 보니까 제가 자동차 부품에 되게 매력을 느끼더라고요. 우리나라가 이제 중공업부터 시작해서 뭐 여러 가지 약간 큰 규모의 산업들로 기반을 이루면서 성장을 했었잖아요. 근데 앞으로는 이제 저는 모빌리티가 그 한 큰 축이 될 것 같고,
제 전공은 소프트웨어학과고요. 복수전공을 경영학과 했습니다. 제 전공 두 가지를 모두 다 접목시킬 수 있는 회사가 여기다 싶어가지고 앞으로 미래지향적인 산업이기도 하고 그 중에서도 저희가 그래도 선도하고 있는 기업이라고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아무런 이런 고민 없이 이 회사를 결정했었던 것 같아요.
미래차와 관련된 일을 하고 싶은데 어떤 공부나 준비를 해야할까요?
향후에는 세계 시장, 글로벌 시장에도 많이 진출해가지고 글로벌 기업으로 나가는 게 사실 가장 큰 목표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항상 도전적이고 유동적인 변화에 대해서 거리감 없는 친구들을 저희는 많이 선호합니다. 전자공학과 혹은 기계공학과 혹은 이제 소프트웨어 학과, 미래차 양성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이제 미래차 관련 학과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는데 그쪽 이제 전공에 진학하셔가지고 배우신다면은 큰 무리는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거기서 조금 더 본인의 장점을 살리고 싶다 하면은 요즘 워낙 자율주행 경진대회가 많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참여하는 것도 한 가지 팁일 것 같습니다.
아마 제일 중요한 건 자동차에 대한 관심인 것 같아요. 내연기관이든 전기차든 상관없이 자동차라는 게 어떻게 굴러가는 내용인지 상세한 공학적인 기술까지 알 필요는 없어도 적어도 자동차의 부품, 그 주요한 부품들 있잖아요. 뭐 이런 스티어링 휠이라든지 아니면 뭐 바퀴, 아니면 샤시 제품들에 대한 기본적인 용어는 그래도 익숙해져 있는 상태에서 입사를 하면 아무래도 조금 더 편하지 않을까. 문과 출신으로서 <laughs> 말씀을 드리자면 정량적인 데이터들도 너무 많고 거기에 플러스로 문과적인 측면에서 봐야 하는 정성적인 데이터도 엄청 많은데 그 두 개를 적절하게 본인 머릿속에서 이렇게 조합을 해가지고 여기서 우리가 뽑아내야 할 함의점이 뭔가를 도출해내는 게 가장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
딱 한 가지 공부를 찍어서 말씀을 드리기는 쉽지 않고, 먼저 제가 드리고 싶은 질문은 왜 내가 자율주행에 관련된 연구원이나 또는 그런 직종을 하고 싶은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로는 사실 학생들이 공부하는 것과 현업에서 연구원들이 또는 현업에 종사하시는 다른 분들께서 원하는 업무의 스킬들이 굉장히 갭이 좀 있어요. 자율주행에 관심이 있다라고 하면은 자동차 업계와 관련된 그런 컨퍼런스나 잡 페어에 참가를 해서 유관된 회사에 좀 상담을 받아보고 하면서 좀 정보를 얻으면 조금 더 디테일하게 정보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